네, 한 번 더 인사하실 때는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 주님을 예배하는 우리 일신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사람을 어찌 얼굴도 또 성격도 그렇게 다 다르게 창조하셨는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신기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각자만의 스타일이 제각각인 것은 헤아릴 수 없이 참 많겠지만 오늘은 운전과 관련된 이야기 하나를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운전하시는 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릴 텐데 혹시 운전을 안 하시는 분들도 나는 과연 어떠한 스타일일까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주유등, 그 주유 경고등에 불이 들어오면 바로 기름을 넣는 스타일이십니까? 아니면 조금 더 타다가 기름을 넣는 스타일이십니까? 자동차에 기름이 일정 리터 이하로 남게 되면 자동차는 기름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경고등을 통해서 알려주게 되어 있는데, 그런데 사실 경고등이 떠도 물론 유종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보통 30에서 50km 정도는 더 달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아서인지는 몰라도 경고등이 떠도 아주 여유롭게 조금 더 운전을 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반대로 경고등이 뜨기도 전에 무조건 미리미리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채우고 경고등이 뜨는 꼴을 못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는 어떤 스타일일 것 같으신가요? 첫 번째, 경고등이 떠도 여유롭게 운전을 더한다. 두 번째, 경고등 뜨는 꼴을 못 봐서 미리미리 주유소에 간다. 네, 많은 분들이 2번을 이야기해 주시는데, 네, 제 성격은 2번입니다. 2번. 2번도 그냥 절반만 밑으로 내려가도 그냥 바로바로 주유소에 가서 기름을 넣어버려야 속이 시원한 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건 저희 아버지와 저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대부분의 어른들이 저를 보고 와, 너는 진짜 아빠랑 똑같이 생겼다. 야, 너는 아빠랑 어떻게 그렇게 목소리도 똑같니? 심지어는 무슨 얘기까지 들어봤냐면 너는 자리에 앉아있는 모습도 아빠랑 앉아있는 모습이 똑같아 라는 이야기까지 들을 정도로 아버지와 굉장히 비슷한 모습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 운전하는 스타일은 참 많이 다르고 특별히 오늘 질문에 기름 넣는 스타일은 완전히 아버지와 저는 정반대입니다. 제가 한 고등학생쯤 되었을 때였을까요? 가족끼리 큰 맘을 먹고 제주도에 갔었던 기억이 납니다. 제주공항에 도착해서 밖으로 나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죠? 제일 먼저 하는 일, 공항 밖으로 나와서 렌트카를 찾으러 가야 되겠죠. 예, 렌트카를 찾으러 가게 됩니다. 그날도 미리 빌려놓았었던 렌트카를 찾으러 갔는데 보통 렌터카에는 기름이 많이 채워져 있지 않잖아요. 그날도 렌트카를 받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렌터카에는 주유 경고등이 떴습니다. 이미 날은 어둑해져 있었고 아마 숙소를 향해서 달리던 도중이었던 것 같은데 저희 어머니와 또 저희 동생은 아니 아버지가 빨리 이 기름을 좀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랑 진짜 비슷한 구석이 많은 그 아버지가 기름 넣는 스타일은 완전히 정반대라고 말씀드렸었죠. 아버지가 아직은 충분히 더 갈 수 있어. 아유 다음 주유소에서 넣어도 충분해 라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달리다가, 여러분들 예상이 되시죠? 달리다 달리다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주유소가 잘 안 보이기 시작하더니 결국에는 차가 멈춰버리는 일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제가 알기로 저희 아버지도 이렇게 물론 기름을 좀 많이 오래 있다가 경고등이 떠도 한참 있다 넣는 스타일이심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차가 멈췄던 적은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날 첫날부터 차가 멈추게 되면서 저희 가족 여행은 조금 어그러졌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한 20년 정도 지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 20년 전에 제주도에서 뭘 했고 뭘 먹었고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이 기름을 못 넣어서 차가 멈췄었던 이 기억은 20여 년이 지난 지금도 잊지 않고 생생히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이 무엇이냐면 기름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에도 기름이 가득 차 있을 때와 별반 다르지 않게 자동차는 쌩쌩 잘 움직인다는 사실입니다. 기름이 다 떨어질 기미가 진작부터 보여서 차 속도도 잘 안 나고 또 서서히 멈추려고 하는 듯한 그러한 액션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바로바로 기름을 채우러 가게 될 텐데 정말 거의 멈추기 직전까지 자동차는 아무런 이상이 없이 잘 달리기 때문에 우리는 별다른 경각심을 느끼지 못하고 그 차가 멈춰버릴 때까지 결국 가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묵상하다가 우리 사람들이 사는 인생도 다 주유등에 이미 불이 켜졌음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경각심 없이 살아가는 인생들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가끔은 경고등이 이미 들어왔는데도 그 마지막 순간이 오랫동안 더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막연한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당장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고 아무 일도 없을 것이라고 쉽게 생각하고 거짓말을 하고 부정한 행위들을 하기도 하고 혹은 언젠가는 분명히 무슨 일이 일어날 것 같긴 하지만 아직은 괜찮을 것 같아서 별 생각 없이 죄를 저지르기도 합니다.
우리의 모든 부정한 행동들이 이미 하나님에게 다 계수되고 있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내가 행했던 수많은 부정한 일들이 나의 기억에서 쉽게 잊혀지는 것처럼 하나님께도 시간이 지나면 무효화되고 없어지게 될 것이다 라는 막연한 기대를 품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연말 연초라서 세상 사람들은 참 망년회다, 회식이다, 또 시무식이다, 술 먹을 일들이 참 많죠. 그들을 보면 몸을 가눌 수 없을 만큼 밤새도록 술을 마시고 난 뒤에 아침이 되면 속이 쓰리고 정신 차리기가 힘들어서 아, 다시는 술 먹지 말아야지 다짐하지만 저녁이 되어서 몸 컨디션이 조금만 회복되면 금세 아침의 다짐은 다 잊어버리고 또 신나게 부어라 마셔라 하는 것이 세상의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삶의 패턴으로 인해서 몸은 서서히 망가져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이 되고 마는데, 이러한 삶의 방식은 주유등에 경고등이 들어오고 난 후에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차를 주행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한 번의 죽음이 있기 때문에 물론 죽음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의식하며 살아가긴 하지만 그 죽음이 나와는 무관하고 아직 나와는 굉장히 먼 미래인 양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이 현실입니다. 다니엘서 5장에는 주유등에 불이 켜진 지 오래되어서 곧 차가 멈추어 버릴 그 위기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세상을 살아가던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었던 벨사살 왕이 등장합니다. 5장 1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의 귀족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베풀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clears throat> 바벨론의 마지막 통치자였던 벨사살의 시대가 되었는데, 왕위를 세습받게 된 그러한 왕은 통상적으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크고 성대한 잔치를 치르기 마련입니다. 1절에 언급되고 있는 벨사살 왕이 이 주최한 잔치는 1000명의 귀족이 왕과 술을 마시도록 초대받아서 참석한 아주 화려하고 또 요란하고 영광스러운 자리였습니다. 참석한 모든 사람이 좋은 옷을 입고 왔고 또 식탁에는 가장 값비싼 금과 은그릇이 구비되어 있었는데, 그 수많은 귀족들이 참석한 잔치 자리에 벨사살은 자기 자신을 주인공으로 높이며 자기가 중요한 사람인 것을 사람들에게 각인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과정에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해온 그릇들, 즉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용하던 금그릇 또 은그릇을 가져와서 술 마시는 도구로 활용했던 것입니다. 심지어 그 그릇들로 술을 마신 것에 뿐만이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 놓았던 그 우상이었던 금, 은, 구리, 또 쇠, 나무 돌로 만든 신을 찬양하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잔치의 유흥, 그러한 즐거움은 오래가지 못했는데 벨사살과 귀족들이 우상을 찬송하는 동안에 하나님에게서 온 계시가 그 잔치자리의 분위기를 완전히 반전시켰기 때문입니다. 본문 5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그때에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아멘. 지금 자기의 위엄과 힘을 과시하려던 그 벨사살의 의도는 하나님이 일으키신 작은 이적 하나 때문에 산산조각이 나버리고 맙니다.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왕의 눈에 가장 잘 띄는 곳 왕궁 촛대 맞은편 석회벽에 글자를 쓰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를 보고 놀란 벨사살은 6절에 보면 얼굴빛이 변하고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혔다라고 묘사하고 있는데 그 모습은 하늘 높은지 모르고 교만했던 왕의 위엄이나 그 왕의 힘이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입니다. 더욱이 벨사살에게 더욱 두려운 것은 갑자기 나타난 손가락들이 써내려간 그 글자가 아니라 바로 그날 밤에 그에게 임할 죽음이었습니다. 이미 주의등에 경고등이 켜져 있던 것도 모르고 벨사살은 자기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수많은 귀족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이고 있었는데 그때 이미 그의 대적 메대와 바사 군인들은 바벨론 성으로 들어오고 있었고 벨사살에게는 그날 밤이 그의 생애의 마지막 밤이 되었습니다. 손가락들은 벽에 글자를 쓰고는 사라졌다라고 말하는데 그 글씨를 그곳에서 잔치를 벌이던 사람들 중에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벨사살 왕은 느부갓네살 왕이 자신의 꿈을 알기 위해서 그랬던 것처럼 바벨론의 모든 술사들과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불러서 그 글을 읽고 해석해주면 자주색 옷과 금사슬, 즉 왕이나 다름없는 권세를 주고 셋째 통치자로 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자기 아버지가 첫째, 또 자기가 둘째 통치자이므로 그 다음의 자리에 앉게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왕의 지혜자 중에 그 누구도 그 글자를 읽고 또 그 글자를 해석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결국 왕이 자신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었기에 점점 더 번민과 두려움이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분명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쓴 것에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계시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의미를 알 수가 없으니까 너무나도 답답하고 불안해서 견딜 수 없었던 그 벨사살 왕에게 그때 희망적인 이야기를 전해준 사람이 있었는데 바로 왕비였습니다.
왕비는 왕의 조상 느부갓네살 때부터 오랜 시간 바벨론에 있으면서 지혜를 베풀었었던 그 다니엘을 기억해내었고, 그 다니엘은 분명히 이 글자를 읽고 해석해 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본문 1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니이다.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아멘. 왕비는 지금 다니엘을 소개하면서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록 바벨론 사람들이 다니엘이 섬기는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했을지라도 다니엘이 비범한 사람이고 그의 지혜가 엄청나게 뛰어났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대목입니다. 벨사살 왕은 왕비의 말을 듣고 그 다니엘이라는 사람을 수소문해서 찾아서 불러들이는데, 다니엘은 궁으로 들어오면서 그 글자를 보자마자 그 의미를 알았습니다. 이는 다니엘의 머리가 비상하고 특별하게 지혜로웠기 때문에 그랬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모든 것들을 알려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바로 그 글씨를 읽어나가기 시작했는데 본문 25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아멘. 지금 여기에 등장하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말은 계수되고 괴수되고 재어서 나뉘었다 라는 세 가지 동사들을 모아서 붙여놓은 말입니다. 읽기도 어렵지만 이 세 개의 동사가 도대체 무슨 의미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알기가 어려운데, 다니엘은 이 말의 의미를 벨사살 왕에게 풀어서 설명해 주기 시작합니다. 이 문장은 한마디로 말해서 바벨론 제국의 멸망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에서 메네는 계수되었다라는 의미인데, 즉 바벨론과 바벨론 왕의 남은 날수가 하나님에 의해서 계수되었다라는 뜻입니다. 데겔은 무게를 달다, 저울질하다라는 뜻으로 다니엘의 해석에 의하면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은 벨사살의 삶을 계수하셨고 그의 모든 행위가 당신께 합당한지를 달아보았지만 결국에는 부족함이 보였기 때문에 결국 그의 나라에 심판을 내리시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마지막 동사 바르신, 이 바르신은 복수형인데 다니엘은 28절에 보면 단수형인 베레스로 바꾸어서 해석을 합니다. 이 동사는 쪼개졌다라는 의미인데 바벨론 제국의 상황에 적용해 보면 국권이 완전히 쪼개져서 분열된다라는 의미와 나라가 쪼개져서 국권이 메대와 바사 두 왕국에게 주어진다라는 중의적인 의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바벨론의 왕이었던 이 벨사살은 분명하게도 자신의 삶에도 끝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이라는 이 나라도 언젠가는 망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도 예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날이 당장 오늘일 것이라고는 상상조차 못했습니다. 상상도 못한 그 타이밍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된 것인데 결국 그날 밤 바벨론 궁에 침입했었던 그 페르시아 군인들에 의해서 벨사살 왕은 살해되었고 그렇게 그의 인생과 바벨론 왕국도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벨사살 왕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하는 것은 아무리 못된 짓을 해도 심판이 임하지 않는다고 안심할 것이 아니고 적당히 속이며 살고 대충 거짓을 행하며 살아도 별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아, 이 세상에 심판은 없다 라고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때가 차면 팽팽한 저울에도 물 몇 방울만 떨어져도 저울은 한쪽으로 기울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는 일을 해도 결국은 교회가 잘만 성장하더라. 그렇게 못된 짓을 하는데도 사업이 잘만 번창하더라. 무슨 방법을 써서라도 성장시키고 번창시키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 양 행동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옳지 않은 것들, 악인들이 잠깐은 형통한 것 같이 보일지 몰라도 때가 차서 하나님께서 무게를 저울에 달아보시고 심판하시는 날이 분명히 우리들에게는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는 이 말, 바벨론과 벨사살 왕에게 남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는 하나님을 열심히 믿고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니엘서는 지금 이미 이스라엘의 멸망을 경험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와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인 유대인들을 향해서 썼던 그러한 글인데, 포로로 잡혀와 있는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던 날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을 이미 듣고 그곳에 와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 심판의 메시지를 통해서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만을 따르는 자에게는 허무한 심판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생을 누릴 구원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 인생은 주유등에 불이 들어온 채 도로를 쌩쌩 달리는 자동차와 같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쌩쌩 잘 달리지만 분명한 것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로부터 메네, 즉 우리의 날을 계수하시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인생은 누구나 이 메네를 들을 것이기 때문에 다윗은 시편 39편 4절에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종말과 연한이 언제까지인지 알게 하사 내가 나의 연약함을 알게 하소서. 아멘. 모세도 시편 90편 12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90편 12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우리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지금 다윗과 모세도 동일하게 고백하듯이 우리 모든 인생은 시작이 있었듯이 그 끝이 있을 것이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만이라는 그 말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붙잡고 있던 모든 것에서 손을 떼어야만 하는 그러한 때가 오는데 메네 이후에는 데겔, 즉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저울질하시며 우리의 삶을 측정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그 누가, 과연 이 세상에 있는 그 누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측정하실 때 당당할 수 있겠습니까? 당장 제 삶만 돌아보아도 목회하는 이 자리에서나 또한 가정에서 뭐 하나 훌륭한 것이 없기에 하나님의 기준에는 미치지 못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본인의 약함과 교만함과 그 탐욕스러운 모습들을 우리는 남들에게는 꽁꽁 싸매서 숨기고 있지만 스스로는 자신의 그 상태를 훤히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을 저울에 달아보는 것도 우리는 너무나도 두렵고 떨리는데 더 무서운 것은 바르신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에 통과하지 못했을 때 우리는 쪼개어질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에게 복음, 즉 기쁜 소식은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하여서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고 쪼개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은 쪼개지 않으시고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신다는 바로 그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쪼개져야 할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저울에 달렸을 때 죄악된 쪽으로 그렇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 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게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도우십니다. 몸무게가 20kg쯤 나가는 한 아이가 이제 시소에 앉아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맞은편에 아무도 앉아 있지 않을 때는 혼자서 점프하며 오르락 내리락 자유롭게 놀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맞은편에 40kg가 되는 형이 와서 시소에 앉게 되면 먼저 타고 있던 이 아이에게는 시소가 더 이상 재미있는 놀이가 아니라 끔찍스러운 고통이 될 수밖에 없는데, 왜냐하면 저울이 기울어져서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자신의 힘으로는 그 시소에서 내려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마치 이 어린아이처럼 죄를 감당할 능력이 없어서 죄에 눌려 공중에서 바둥거리는 인생입니다. 아무리 내려달라고 발버둥을 쳐도 애원을 하고 이 죄의 유혹의 무게를 우리 스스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아이가 다시 지면에 내려와서 안심할 수 있는 길은 40kg보다 더 무거운 무게가 나가는 어른에게 자신의 자리를 양보해서 그 어른과 아이가 같은 편에 앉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결국 그렇게 우리 편에 앉아서 마지막 날 우리의 삶을 계수할 저울을 죄악이 아니라 용서와 하나님의 구원으로 기울게 하실 그 어른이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니엘서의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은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절망적인 이야기이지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들에게는 구원의 약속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인생의 마지막 날 하나님 앞에 서게 되었을 때 저울이 기울 수밖에 없어서 아무런 소망이 없는 우리들의 옆자리에 예수님께서 와서 앉아주신 것, 바로 이것이 우리에게는 복음이며 우리의 유일한 소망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죽음이 두렵지 않고 인생의 최후 심판이 두렵지 않기 때문에 죽음 앞에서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2024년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신교회의 모든 교우들 한 분 한 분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깨끗하게 할 수 없지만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부족한 모습, 우리의 연약한 모습, 우리의 죄악된 모습까지도 감싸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해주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축복을 누리게 해주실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구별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멸망할 세상 가운데 사는 이들에게 그들의 처지와 형편이 얼마나 심각한 상황인지 그 사실을 알려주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이르기 전에 하루속히 우리처럼 죄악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내는 일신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